강화 사십 평대 지중해 스타일의 목조주택 시공 현장. 안녕하세요. 아름답고 튼튼한 집을 지어드리는 여러분의 건축 전문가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막바지 목골조 작업이 한창인 강화 지중해풍 목조주택 현장입니다. 탄탄한 골조로 사십 평대의 지중해풍 목조주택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견고한 목재벽과 개방감을 주는 큰 창문들이 눈에 띕니다. 방수 시트가 덮여진 지붕은 이미 완성된 듯 지붕을 보호해주고 안전하고 체계적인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 모습을 보여줍니다. 봄을 알리는 꽃나무가 작은 존재감을 발산하며 사계절이 존재함을 암시합니다. 이곳은 곧 새로운 시작과 추억이 쌓일 집으로 변모할 것이며 지중해의 따스함과 강화의 정취가 어우러진 고유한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동감이 느껴지는 이곳은 세심한 손길이 필요한 예술 작품을 만드는 듯합니다. 지중해의 바람이 머무는 듯한 디자인은 이국적인 멋과 목조주택, 건축의 실용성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목조주택 시공은 자체로도 자연과의 교감을 의미하며 이 집이 완성되면 주변의 자연환경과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할 것입니다. 겨울의 흔적이 남아있는 풍경 속에서도 생명력이 움트고 있는 듯한 이 집은 건축주분이 경험할 일상의 터전으로서 안락함과 평온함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멋진 지중해풍 목조주택 골조가 강화 길상면에 완성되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